안녕하세요, 영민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오늘은 이 제품을 하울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이 이제 베네피트에서 정품으로 나오기도 했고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거는 키트로 발매되었을 때 구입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포함한 나머지 컬러가 발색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있는 발색을 보여드리고 약간 구매하시기 편하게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인 게임입니다. 플레인 게임 색상 이렇게 두 가지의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오렌지기가 이렇게 많이 감도는 제품입니다. 핑크 스릴스 컬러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레드에다가 핑크 색깔이 섞여있는 립입니다. 이거는 확연히 이거는 진짜 투톤 립바처럼 발색이 되는데요. 위에는 레드, 핑크가 포함되어 있는 거는 약간 립밤 제형처럼 발립니다. 그 다음에는 이 색상은 Revved Up Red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여기도 진한 빨강에 약간 핑크기가 있는 레드가 같이 있는데요. 이것도 진하게 발색은 되지만 투톤 립바처럼 나눠서 경계가 보이진 않고요. 되게 자연스러운 색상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상입니다. 이것 또한 그렇게까지는 많이 되진 않지만 이거는 약간의 투톤처럼 발리고 있습니다. 제품들의 리뷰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촉촉하고 매끈하게 발리지만 힘을 주어서 바르면 약간 뭉치는 감은 없지 않았고요. 입술에 올렸을 때 굉장히 촉촉하고 되게 가벼워요. 뭐 무겁거나 찐득찐득한 느낌이 없고요. 끈적거리는 느낌 없고 대신 착색이 없어서 수시로 발라줘야 되는 점이 좀 있지만 이렇게 키트로 나온 제품은 이렇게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휴대성도 편하고 아무쪼록 다 색상들이 약간 이뻐서 그래도 투톤 립바가 가지고 있는 발색은 그렇게 많이 티가 나는 차이점이 있는 제품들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 행복해지기로 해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뾰.